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전체가 계획관리입니다. 낮고 완만한 평지급 임야로 선산용 추천드립니다. 포장된 도로 포함한 땅입니다. 요겁니다. 이렇게 완만한 평지입니다. 또 도로 포함입니다. 해당 물건 여기고 뒤에는 산으로 돌려쳐져 있고 앞은 평야뷰입니다. 네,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또 포장된 도로 포함된 땅으로 선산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사방이 다 나오는 땅입니다. 해당 물건은 요거 완만한 땅으로 뒤에는 산으로 돌려쳐져서 북풍 막아주고 있고요. 앞은 탁 트인 view, 여기가 생활편의시설 다 있습니다. 해당 물건 요거고 뒤에는 산으로 돌려쳐져서 북풍 차단되고 앞은 탁 트인 view, 남향 사방이 다 나오는 땅입니다. 물건은 요거고 앞전방 탁 트인 view, 사방이 다 나오고 남향입니다. 이렇게 완만한 땅으로 뒤는 북풍 산으로 차단되고 남향 평야view, 탁 트인 view입니다. 요겁니다. 요거 평지이면 전체 계획관리입니다. 요 도로 포함한 이거 해당 물건지입니다. 예, 요 도로 포함한 이거 해당 물건지입니다. 요 도로 포함한 요거 해당 물건지입니다. 요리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로 들어가는 길이 요겁니다. 들어오는 길. 땅은 요겁니다. 앞은 탁 트인 view, 평야view입니다.
가장 낮은 고도 구십육 미터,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오십, 오십오 에이 똑같습니다. 고도가. 직선으로 백오십오 미터 대각선 길이의 평균 경사 구 점 공삼, 네, 뭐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만한 구릉지. 동쪽 삼십육, 삼십구, 사십 땅 길이 육십이 미터, 북쪽 사십이, 사십육, 오십, 사십육까지 땅 길이 백팔십일, 남쪽 삼십칠, 사십, 사십삼 땅 길이 백오십오, 서쪽 땅 길이 오십칠입니다. 이렇게 세로는 구십삼, 가로는 백육십육 미터입니다. 낙찰가 사천만 원 제안드립니다. 이 땅 시세는 한 이억에서 삼억 하는 땅입니다. 전체 계획관리예요. 예, 공짜 정보 찾는 분들 전화 금지, 문자도 금지입니다. 정보 달라고 금지예요. 모든 영상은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낙찰 도움드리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기 위한 정보, 사건번호, 주소, 지역 평수 일절 드리지 않습니다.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오천 예산 이억 낙찰, 일억 예산 팔억 낙찰, 이억 예산 십오억대 낙찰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나는 감정가 기준만으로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받으려고 경매 공매하시는 거죠. 그런 정보 공짜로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드리지 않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이용하시거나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십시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이고, 영상 경매지 오픈했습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제목 아래 링크 있습니다. 또는 첫 번째 영상이나 공지글의 첫 번째 영상 경매 설명하는 경매지 설명하는 영상 보시고 땅과 함께 새희망을 제목 아래 링크 누르시면 영상으로 설명하는 경매 사이트 들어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쏟아지는 경매물건 서울, 경기, 인천, 경상, 부산, 대구, 울산, 충청, 대전, 세종, 강원, 전라, 광주, 제주 지역별로 삼천, 오천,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오억, 오억에서 십억, 십억 이상 금액대별로 낙찰 가능한 전국 구만여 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낙찰받아도 하자 없는 물건만 영상으로 만들어서 개발, 활용까지 도면 설명하는 영상이에요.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도면 활용에 대한 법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필요하시면은 납집을 하고 각자 필요한 용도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선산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